양배추는 여러분 단품으로 하셔도 오늘 대한민국 농알갑시다에서 20% 중복 적용.
음. 오.
양배추 20%, 요즘 배추, 막 배추니 뭐니 다 올랐는데 양배추 오늘 20% 중복 할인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쵸? 응?
쿠폰 주면서 자꾸 팝업창 뽕뽕 뜨면 중복 활용 뭐 불가능합니다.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쵸.
어머 잠깐만. 대한민국 농알갑시다. 자, <laughs>
아, 튼튼해요.
잘해. 자, 중간에 깜빡이도 없이 키고 들어와.
아니, 땡땡해.
자꾸 깜빡하면 놀래요. 아, 잘해. 성규님 잘하시죠, 여러분. 얼마나 잘 먹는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성규님 양배추 먹을래요? 양배추가 기똥차게 맛있어요. 양배추가.
야.
양배추랑 같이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세요. 자, 성규님 양배추랑 드릴게요. 잠깐만. 오늘 양배추가 진짜 이게 싱싱하니까 무항생제 무농약 양배추잖아요.
음. 그쵸.
양배추 한번 맛. 양배추에서 단맛이 올라와요. 예. 네. 양배추에서 단맛이 올라와요.
아니, 제가 그 방송 전에 그 양배추 몇 개 집어 먹었거든요. 아니, 그렇게 먹지 말래요.
잘 먹더라.
근데 양배추 이렇게 숨을 살짝 죽었을 때 단맛이 깊숙하게 나는 거 아시죠? 여기다가 탱글탱글한 닭고기.
아유, 잘 먹는다. 아유, 잘 먹어.
와,
<laughs>
이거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그 양배추가 그러니까 유기농으로 들어갔잖아요. 되게 싱싱한 맛이 입에서 싹 퍼지니까 어머, 여기다 치즈 뿌리면
완전 환상궁합이지.
난리 나요 진짜.
난리 나죠, 난리 나죠. 그래서 우리 그린로즈님이 지금 양배추 쪄서 밥 먹어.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또 그거거든요. 양배추 살짝 물에 데쳐가지고 올려가지고 우리 막 엊그저께도 막 우렁이랑 된장 다 팔았잖아요. 그거 이렇게 양배추 삶아가지고 밥 먹기 시작하면 막 밑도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죠.
어.
자, 그 아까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여기에다가 요 오늘 신선한 양배추.
이 돈가스가. 음. 야.
요즘 막 채소값이 엄청난데 이 양배추를 아예 20% 중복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방송에서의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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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소중한 한 입.
네? 야.
어머.
자, 입 들어간다.
아, 여러분, 아, 친구야, 아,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 어서 오세요.
아.
오아시스 앞으로 모이세요.
우리 남편 미운데 떡 하나 더 주지.
남편 미운데 떡은 주는데 이건 돈가스는 못 주겠어요.
아.
제가 먹을게요. 이건 안 되겠어요. 아까 구운 떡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야. 여러분, 돈가스가 습식 빵가루가 들어갔습니다. 밖에서 사 먹는 그 튀김 뭔가 바삭바삭한 거. 왜 집에서 만들면 이런 맛이 안 나지? 저희가 만들어서 바로 보내드립니다. 한 팩 안에 총 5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 온 가족이 함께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야, 제가 먹어요.
마지막에 이 밥 한 입. 너무 환상이야. 약간 초등학교 때 엄마가 생일 파티 해줄 때 사시던. 너무 맛있다. 단무지.
이거 좀 보세요. 자, 중간에 밥이랑 양배추랑 돈가스랑 다 삼합이에요. 삼합. 삼합이 여기 있지. 자, 가긴 어딜 가 집에서 드세요. 자.
진짜 잘 먹어. 맛있죠?